안녕하십니까, 비컴어밀리어네어입니다. 오늘은 제가 스타트업 투자 밋업이라던가 또는 컨퍼런스 같은 곳을 다니면서 느꼈던 점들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그냥 제 삶을 통틀어서 언제나 항상 느끼는 것 중에 하나이긴 하지만 말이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정말 신기하게 대부분의 한국인들은 질문을 잘 안 한다는 것입니다. 학창시절에는 선생님이나 교수님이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라고 해도 아무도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누가 하나 질문이라도 하잖아요. 그럼 여기저기서 짜증의 소리가 <laughs> 들려옵니다. 또 회사 면접을 볼 때도 궁금한 게 있으면 물어보세요 라고 질문을 해도 반대로 질문을 받은 사람들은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그냥 대부분 어색한 미소를 띠고서는 아무 말 없이 정면을 바라본다거나 면접관을 바라보기만 하죠. 심지어 회의 시간이 돼서 질문이 있냐고 팀원들에게 물어봐도 다들 메모장 끄적이거나 아니면 자료만 바라보면서 어떻게든 팀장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물론 이해는 합니다. 한국이라는 사회 자체가 튀어나온 못이 먼저 맞고 모난돌이 깎여나가는 그런 사회이기 때문에 그 특유의 나대지 마를 강요하는 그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을 말이죠. 그러나 이것은 스타트업과 같이 투자를 받기 위한 장소인 밋업이나 컨퍼런스를 가더라도 동일하게 벌어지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질문을 안 해요. 유일하게 질문을 하는 사람들은 주최 측에서 모신 관련 기업 또는 투자사에서 나온 사람들 뿐이죠. 간혹 질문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만 대부분은 질문도 대답도 관심이 없습니다. 다들 멍하고 바라만 보고 있어요. 심지어 어린 친구들을 보잖아요. 자기네들 노트북 갖고 온 것만 쳐다보고 있고 지들끼리 낄끼리타고 떠들고 있습니다. 물론 어릴 때는 자기 아이디어가 진짜 짱인 것 같고 돈이 될 것 같지만 막상 부딪혀 보잖아요. 대부분이 일 년 안에 포기하고 다 떨어져 나갑니다. 그걸 아는 투자사들이 이 친구들한테 처음부터 투자를 해줄 리도 만무하고 말이죠. 하지만 개중에는 진짜 말도 안 되는 뒤통수를 때리는 그런 질문을 하는 사람들도 나타납니다. 그런데 대부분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이미 여러 번 실패를 했거나 또는 이미 한 번 투자 유치에 성공한 그런 사람들이 많죠. 결국 경험 속에서 자신이 부딪힌 문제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예요. 나 혼자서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되니까 혹시 다른 사람은 어떻게 극복했을까 알고 싶은 거죠. 그리고 그런 해답을 줄 수 있는 사람 역시 먼저 경험해본 사람밖에 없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문제에 봉착하고 답을 갈구한 사람이 살아남는 게 바로 이 바닥의 생리입니다. 그렇게 아무런 질문도 없이 미소만 짓고 있던 그 사람들, 그리고 노트북 보고 낄끼리 타고 있던 놈들 모두 일 년 지나면 거의 다 사라지고 더 이상 볼 수가 없죠. 대부분 회사원으로 돌아가거나 자신이 직접 프로젝트를 운영하는 것을 포기하고 타인의 프로젝트에 다른 팀에서 팀원으로 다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질문하는 것의 중요함은 단순히 이런 스타트업 시장에서만 적용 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삶에 있어서 더 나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항상 질문을 해야 됩니다. 왜? 라는 질문을 끝없이 해야 하고 그 해답을 갈구해야만 된다는 거예요. 일을 할 때도 내가 이 일을 왜 하는지 이해를 하고 하는 것과 그냥 시키니까 하는 일의 결과는 완전히 다르거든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혹시 지금 여러분이 하고 계신 그 일, 혹시 왜 시작했는지 기억을 하고 계십니까? 자기가 하는 일을 왜 시작했는지 명확하게 기억을 하고 머릿속에 항상 떠올리면서 일을 하는 사람과 이걸 왜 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하는 사람이 보여주는 퍼포먼스가, 그 결과가 과연 같겠느냐 말이죠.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내가 좋아하는 일은 아닐지라도 내가 내 가족들을 위해서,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기로 결정한 사람이라면 아무런 목적도 없이 일을 하는 사람보다 당연히 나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이고요. 그러나 그 사람보다도 그 일을 좋아해서 시작한 사람이 만약 부양할 가족까지 생겼다고 한다면 훨씬 더 나은 결과물을 보여줄 수가 있을 겁니다. 또 심지어는 자신이 직접 자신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사업을 시작한 사람이라면 직장인으로서 정해진 시간만큼 일하는 사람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을 투입할 것이고요. 더 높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러한 차이는 바로 왜? 라는 질문 단 하나에서부터 시작했을 뿐이지만 그 결과는 엄청난 차이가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왜? 라는 질문은 문제점에 봉착했을 때 더욱더 강한 힘을 발휘합니다. 왜 안 되는 걸까를 집요하게 파고든 사람은 결국 문제의 원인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원인을 고치면 문제는 빠르게 해결점을 향해 달려나가죠. 하지만 문제에 봉착했을 때 왜? 라는 질문 대신 그냥 수긍하고 납득해버리면 더 이상의 발전은 없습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렇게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우회하려고 하고 뒤로 미루려고 하죠. 특히 한국 사회에서는 질문하는 것에 대해 달가워하지 않는 그 문화 때문에 더욱더 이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은 끝까지 질문을 해야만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다른 모두와 같은 레벨에서 플레이를 할 수밖에 없을 테니까 말이죠. 제가 항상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습니다. 남들하고 똑같이 하면 결국 그것밖에 안 됩니다. 남들과 다르게 생각하고 남들과 다르게 행동해야 남들과 다른 결과를 받아들이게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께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질문하겠습니다. 여러분은 단순 노동을 하는 노동자들이 왜 최저시급을 받으면서 일하는지 아십니까? 모두가 같은 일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김앤장 변호사들을 보세요. 남들이 못하는 일을 하기 때문에 수십억 또는 수백억의 연봉을 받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 사람들은 남들이 못하는 일을 하기 위해서 끝없이 공부하고 법과 씨름을 하면서 끊임없이 왜? 라는 질문을 던진 끝에 재판에서 이긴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히 전관예우나 판사를 매수해서 이기는 게 아니라 말이죠. 그러나 이 사람들의 노력을 많은 사람들이 보지 못합니다. 그냥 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연봉을 받는지에만 관심이 있을 뿐이죠. 그러니까 여기서 한 번 더 차이가 발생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김앤장 출신의 변호사가 왜 저렇게 많은 연봉을 받는가 라고 질문하는 사람과 그냥 연봉이 얼마인지가 궁금한 사람들로 말이죠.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어느 쪽에 서 계십니까? 저는 비컴어밀리어네어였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성공할 운명입니다.